복이라고 하는 거는 그 초년복과 중년복과 말년복이 있죠. 그러면 어, 제가 항상 이제 이야기하는 거는 말년에 그 복이 좋아야지 아, 내 인생이 말 그대로 좋게 끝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말년운이 좋다라고 하는 거는 아, 누구하고 연관성이 있는가? 자식하고 연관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자식을 잘 케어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 어, 말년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내가 자식을 잘 케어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 기본적으로 그 자식이 그 태교서부터 내가 그 자식에게 신경을 써야만이 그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태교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자식에게 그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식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굉장히 얼마만큼 관리를 하고 케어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자식의 기운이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돼. 그래야지 아 내가 말년복이 좋아지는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러면 내가 중년복이 좋아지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가? 배우자를 잘 만나야지 돼요. 그래서 내가 중년에 내가 배우자를 잘 못 만난다라고 하게 되면 중년복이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년복이라고 하는 거는 배우자하고 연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어, 결혼을 한 번 하는 사람이 있고 두 번 하는 사람이 있고 세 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결혼을 여러 번 예를 들어 한다라고 하게 되면 어, 말 그대로 복이 없기 때문에 결혼을 여러 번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여러 번 하더라도 마지막에 사람과 내가 아, 이렇게 잘 소통이 돼서 성장하는 쪽으로 가겠다라고 하게 되면 어, 그거는 말 그대로 중년복을 어, 잘 그 개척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중년복이 아, 내가 성장하는 쪽으로 간다라고 그, 한다면 나 혼자 성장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하고 같이 성장하는 쪽으로 가야지 된다는 거죠. 근데 배우자 중에 한 사람은 성장하는 쪽으로 가고 한 사람은 성장하는 쪽으로 못 가게 되면 결국 그거는 인연이 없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배우자를 만난다라고 하는 거는 초창기에 아, 대부분 여자는 남자를 만날 때 아, 남자의 덕을 보려고 하고, 남자는 또 여자를 만날 때 여자의 덕을 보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녀가 서로 만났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상대방의 그 조사를 막 하죠. 어, 이런 거는 어떻고 저런 거는 어떻고, 뭐 직업은 어떻게 되냐, 나이는 어떻게 되냐, 성격은 어떠냐, 어, 집안은 어떠냐, 뭐 이런 게 이제 하나씩 이렇게 맞추어 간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아, 이 사람에게 내가 덕을 볼 수 있는가, 이거를 캐치를 해서 덕을 볼 수 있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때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서 어, 이렇게 진도가 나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막상 결혼을 해서 까보니까 아, 자기가 생각했던 것만큼 덕을 볼 수가 없는 것 같다라고 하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시비가 돼서 이제 헤어지는 형국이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전부 이렇게 하는데 그 상대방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아, 이 사람이 성장하는 쪽으로 가려고 하는가? 그러면 성장하는 쪽으로 이 사람이 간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그 사람에게 덕을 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합심을 해서 성장하는 쪽으로 가자. 이것이 가장 아, 천생연분의 그 부부의 그 관계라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아, 누군가의 덕을 보려고 한다라면 그거는 깨지게 돼 있고, 함께 성장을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것처럼 잘 맞는 천생연분은 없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어, 중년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초년복을 받는 거는 뭐냐? 부모를 잘 만나는 거죠. 부모. 그러면 이제 그 나의 부모에 의해서 어, 내가 어떻게 달라지겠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초년운이라고 하는 거는 아, 내가 선택을 해서 그 사람들을, 그 부모를 선택을 해서 어, 내가 이렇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선택에 의해서 내가 생기는 것이지 내가 부모를 선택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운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년복이나 말년복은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초년복은 내가 만들지를 못하지만 중년복이나 말년복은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돼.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내가 금수저로 태어났으면 금수저의 생활을 하고 내가 흙수저로 태어났으니까 흙수저의 생활을 한다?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내가 비록 흙수저로 태어나든 뭐 금수저로 태어나든 그거는 관계가 없어요. 일단은 사람은 축복을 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내가 흙수저로 태어나든 금수저로 태어나든 축복에 의해서 초년복이 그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돼. 그 다음에 내가 태어남으로써 내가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나이를 먹으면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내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것이 이 성장을 하면서 어떻게 달라지느냐에 따라서 배우자도 만나게 되고 또 배우자와 결혼을 해서 또 자식과 인연을 맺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모든 것은 다 초년이든 중년이든 말년이든 자기 자신이 하기 나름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돼요. 그런데 나는 지질이 복도 없어가지고 부모 잘못 만났고 배우자도 잘못 만났고 자식도 잘못 만났다라고 하는 거는 자기의 욕심이야. 자기는 다 잘하고 있는데 어, 외부의 환경들이 나를 어, 이렇게 보살펴 주지를 못하는 형국이다라고 어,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은 부모가 금수저에다가 아무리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아무리 좋은 자식이 있는다 하더라도 그런 사람은 아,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행복감을 못 느껴요. 왜? 전부 다 남의 탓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초년과 중년과 말년을 보낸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나의 사주와 나의 관상에 따라서 내 인생이 펼쳐지는 거죠. 내가 타고나기를 나의 그 사주대로 어, 태어나서 그 선천적인 그 기운을 가지고 후천적으로 내가 얼마만큼 잘 웃으면서 인생을 살아가느냐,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열정을 가지고 어, 만약에 그 내가 하는 일마다 아, 그냥 대충 하는 것보다는 아, 시간을 쪼개서 시간 관리하면서 어, 내가 성장하는 쪽으로 가야지 되겠다라는 그 확실한 그 굳은 의지, 그 열정, 투혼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가다가 보면 거기에 좋은 그 운을 만나서 어, 내가 어, 인생을 펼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좋은 배우자도 만나게 되고 좋은 자식도 내가 케어를 하면서 어, 만들어내고 그래서 말년운도 좋아지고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은 나로부터 시작이 되고 모든 것은 내가 그 나의 잘못 아니면 나의 그 성실, 나의 그 근면, 아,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펼쳐진다라는 것이지, 외부적으로 모든 것이 다 갖춰져 가지고 내가 거기에 그거 갖추어진 거를 누리려고 한다라면 그거는 그 사람의 욕심이 굉장히 지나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자기 인생은 각자 자기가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근면, 성실, 기본적으로 그런 것이 갖춰줘야지 돼요. 근데 자기가 근면하지도 않고 성실하지도 않는데 자기 인생은 좋아지기를 바란다라는 건 그것이 바로 욕심이라는 거고, 모든 것은 내가 하기 나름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야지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외부적으로 다 이렇게 일어나서 자기 인생이 바뀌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강할수록 그 사람은 고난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고, 내가 지금 고난의 길에 있다라는 거는 내가 고통을 받고 내가 이 내 인생이 펼쳐지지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모든 것은 나의 잘못이다라는 것을 먼저 인식을 하고, 모든 것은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은 바로 욕심을 내려놓은 상태고 원심으로서 가게 돼요. 그런 사람들이 발복이 돼서 고수가 되는 거고, 외부 환경에서 모든 것을 다 이뤄놓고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안 하고 누리려고만 한다라는 그 일 퍼센트의 마음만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되는 일이 없는 거고, 모든 것은 지금 내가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거는 나의 아, 잘못이라는 거를 참회를 하고 반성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아, 고수가 돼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누릴 수가 있고, 말 그대로 초년과 중년은 내가 고생을 하는 거는 말년의 걸음이 되고 말년에 그것을 어, 꽃을 피우기 위한 밑거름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지금 고통은 고통으로 느끼지를 않는다라는 것 또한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 그래서 나는 곧 꽃을 피우고 어, 열매를 맺을 사람이다. 그래서 지금 힘든 거는 힘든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거름이 되는 그러한 순간이기 때문에, 거름은 익을수록 더 거름지기 때문에 말 그대로 나는 더 나날이 번창한 일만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고, 이거를 무시하고 어, 자기 말 그대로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세상을 원망을 하고 누구를 원망을 하고 분노하고 화내고 자기의 그 고집을 버리지 못하고 자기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책임도 못 지면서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사람 인생은 말 그대로 고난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감동명철학을 공부했다라고 하게 되면 어쨌든 초년과 중년은 내가 말 그대로 어, 개고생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말년이 좋아질 거다. 말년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으면서 내가 원하는 거를 어, 얻을 수가 있는 그러한 성장하는 구조로 간다라는 차원, 그거를 명심을 하고 지금 고통은 어, 고통이 아니라는 것 또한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